9번입니다. 3차 방정식의 한 근이 1일 때 나머지 두 근, 한 근 1이니까 대입할게요. 1 빼기 3 빼기 1 더하기 k는 0, k는 3 됐죠? 그럼 x세제곱 빼기 3x제곱 빼기 x 플러스 3은 0인 거죠? 자, 조립제법해서 나머지 두 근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 넣으면 0 나오겠고요. 됐죠? 또 누구 넣으면 0 나온지를 찾을 건데 뭐 딱 보이네요. 마이너스 1이네요. 되니? 그럼 x-1, x 플러스 1, x 빼기 3은 0이죠. 자, 한 근이 1입니다. 얘죠? 그럼 나머지 x는 1하고 마이너스라고 3이니까 한 근 1이야? 나머지 두 근 얘네 둘이잖아. 그럼 얘네 둘하고 k를 다 곱합니다. 답은요? 마이너스 9. 끝났습니다.